안녕하세요. 아직도 동네 대리점에서 지금 쓰고 계시는 월 이용료 그대로 최신폰으로 구매하세요 라는 말장난에 휴대폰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오늘은 갤럭시 퀀텀2 모델의 스펙과 호갱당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휴대폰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부 대리점에서 속이는 방법 몇 가지 우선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할부 개월수 방식인데요. 휴대폰의 약정 개월수는 24개월입니다. 휴대폰 할부 개월수도 당연히 약정 개월수를 맞춰서 하는 게 가장 기본일 텐데요. 휴대폰 할부 개월수를 최대 48개월까지로 설정하여 월 부담 금액을 줄여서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짜리의 휴대폰을 개통할 경우 24개월 할부는 매달 41,000원 정도의 부담 금액이 발생이 되지만 48개월로 개통을 할 경우 매달 2만원 정도의 기기값이 발생이 되며 매월 납입금액 저렴해 보이게끔 유도를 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중고폰 반납 보상 프로그램 같은 혜택을 가입시켜 판매를 하는 방식입니다. 중고폰 보장 프로그램이라 하더라도 반납할 기기의 상태에 따라 금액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며 이 제도는 기기 변경에만 해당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번호 이동을 할 경우 부담 금액이 전액 구매자에게 발생이 되는 프로그램 제도입니다. 따라서 이런 프로그램을 가입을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비추천하고 싶은 제도 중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구매를 할 때는 내가 구매한 기기의 기기값 내지는 할부원금이 얼마인지가 가장 중요하며 할부로 개통 시 할부 개월수, 약정기간 부가서비스 가입 여부를 필수로 확인하여 구매자가 직접 체크를 하는 것이 좋으며 여기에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지원해준 혜택 또는 지원 금액이 얼만지 체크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갤럭시 퀀텀2 스펙을 마지막으로 설명드리자면 6.7인치 디스플레이에 128기가 내장 메모리, 6기가 램이 탑재된 모델로 스냅드래곤 855 플러스 CPU의 외장 메모리는 1TB까지 지원이 가능하며 배터리는 4500mAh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삼성페이 사용이 가능하며 무선 충전까지도 지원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가심비몰 기준 판매 금액은 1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모델이며 SK 전용 단말기로 KT나 LG U+에서는 구매가 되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스마트폰 구매를 희망하신다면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가심비몰에서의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